전 그래갖고 그 이후로 가지만 보면은 그 마트에 가서 가지만 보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뒤로 가고 그래요. 그 다음부터 저는 가지 요리를 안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밥씨 채널이에요. 오늘은 제가 크림치즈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. 근데 크림치즈 케이크 하면은 이게 굉장히 힘들 것 같았는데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제가 이거 하니까는 이렇게 맛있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제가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게요. 아주 잘 됐어요. 크림치즈 케이크. 완전히 치즈케이크. 나왔어. 리얼리? 아, 제가 좋아하는 와인이거든요. <laughs> 아, 정말. 이 크림치즈 케이크를 제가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. 그래갖고 오늘 이거 만들면서, 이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들을 한 번도, 어떤 거는 한 번도 해보지도 않은 것들을 하니까 완전히 시험 보는 그 학생 같은 거예요. 왜냐면은 이걸 해다가 잘못되면 어쩌나, 이렇게 하면 어쩌나. 그리고 이걸 꼭 하루 전에 제가 해보긴 해보거든요. 근데 얼마나 이것 때문에 염려를 하면서 했는데 정말 잘 된 것 같아요. 맛있네, 정말. <laughs> 아, 릴리. 저희 릴리도 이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주 맛있게 됐어요. 이제 크림치즈를 사셔가지고, 크림치즈 이제 있으시면은 크림치즈에다가 설탕 넣고, 그 다음에 계란 넣고, 그 다음에 fresh cream을 약간 넣거든요. Fresh cream 넣고, 막 이제 거기다가 이제 밀가루 약간 넣었어요. 그래갖고 막 젖어가지고, 이게 지금 그 마이크로 오븐, 그 전자레인지에 이거 5 minutes, 5분 동안 이거 둔 거예요. 근데 아주 잘 됐어요. 정말 잘 됐어요. 아주 치즈 케이크 너무너무 예쁘게 잘 됐네요. 오늘은요, 밥씨 수다방에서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냐면요, 제가요, 그 가지 있잖아요. 가지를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요, 제가 이제 그 가지를 사가지고 그 가지를 이렇게 볶음을 하려고 했는데, 그게 가지 그 꼬다리 있는데 그 가시 같은 게 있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지금까지 가지 꼬다리에 가시가 있는 걸 처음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해다가 이 꼬다리에 있는 가시가 제 이 손에 들어간 거예요. 여기에요.
그래가지고 이게 너무너무 이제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에 이렇게 갔더니, 아, 물론 뭐 피부과 가서 이거 하라서 피부과 갔는데 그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이거를 그러면은 뭐 항생제랑 뭐 이 약 저 약 한 일주일치를 주시더니 그래도 먹어도 안 되면 저한테 다시 오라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계속 이게 아파가지고 근데 우리 그 사진 찍으신 똑똑하신 분이 아니 이거를 항생제 먹어갖고 되겠냐고, 응? 아니 그 저기 이거를 갖다 가시가 이 안에 있는데 그럼 그거를 빼야 되지 않냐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이제 그 이제 병원을 갔어요. 병원을 가가지고 이게 그 저기 선생님한테 아 여기 이게 이렇게 시커먼 게 이렇게 박혀 있는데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갔다가 돋보기 같은 걸 딱 보더니 간원 수술 준비 딱 이러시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수술한다 그래갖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뭐 저기 여기다 마취 같은 걸 이렇게 넣고요. 돋보기 같은 걸 해갖고 그 저기 가지 그 가시를 빼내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며칠 동안 약도 먹어야 되고 그런다 그래갖고 그렇게 했는데, 여러분들도 가지 그 요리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전 그래갖고 그 이후로 가지만 보면은 그 마트에 가서 가지만 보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뒤로 가고 그래요. 그 다음부터 저는 가지 요리를 안 하거든요. <laughs> 오늘은 아주 간단한 정말 사람이 이게 하루라도 살다가 하루라도 무슨 일이 꼭 그냥 이런 이야기거리가 생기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치즈케이크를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제가 이 치즈케이크를 이렇게 전자레인지로 이렇게 만든다는 거를 상상을 못했네요. 정말 맛있게 잘 됐어요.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